여호수아 1장 10절에서 18절입니다. 10, 11절. 그리하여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지휘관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진영으로 가서 백성들에게 명령하라. 너희 양식을 준비하라. 이제부터 3일 안에 너희가 여기에서 요단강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 차지할 것이다. 백성들이 양식을 준비하고 3일 안에 요단을 건너는 것은 양을 준비하고 3일 후에 애굽을 떠난 출애굽을 연상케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건너는 것을 또 한 번의 출애굽 사건으로 묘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출애굽 1세대가 홍해를 건너는 체험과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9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홍해를 건너는 경험을 한 것처럼 새로운 세대는 모두 요단강을 건너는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차지한다는 동사는 유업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 백성의 자격으로 그 땅을 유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12, 13절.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고 이 땅을 너희에게 허락하셨다 라고 명령한 것을 기억하라. 지파 공동체의 결속에 가장 느슨해질 수 있는 지파들은 요단 동편의 소유권을 이미 확보한 두 지파 반이었을 것입니다. 이들이 앞장서는 것은 이미 민수기 32장에서 모세와 약속했던 일입니다. 여호수아는 예전에 모세와 그들이 맺었던 협약을 꺼내어 그들의 약속 실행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식이란 단어는 노동으로부터의 안식을 의미하는 샤바트가 아니라 하루 종일 일한 후에 집에 돌아온다는 의미의 단어를 썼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간 종살이를 하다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받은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언약의 내용과 일치합니다. 주어가 여호와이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정착하여 머무르게 할 것이란 뜻이 됩니다. 즉 본문에서 말하는 안식은 전쟁이 마쳐진 결과로 찾아오는 안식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대로 주어지는 안식이란 사실을 말해줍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민족을 완전히 몰아낸 적도 없었고 더욱이 전쟁이 없어서 안식을 취해본 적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가나안의 세력이 가나안 땅에 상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주신 것입니다. 14절 너희 아내들과 너희 어린아이들과 너희 가축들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강 건너편 땅에 머물러 있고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한 너희 형제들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도와야 한다. 무장한다는 단어는 원래 다섯이란 뜻이 있습니다. 이는 전쟁을 위해서 군사들을 배치할 때 다섯 행으로 된 대열로 쭉 세워서 전투에 임하게 한 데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민수기 기록을 보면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의 사람들 가운데 20세 이상으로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남자의 수를 모두 합하면 약 11만 명이었고 그중 실제로 약 4만 명의 용사들이 나가서 싸웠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쟁에서 선봉대에 선다는 것은 매우 큰 위험과 출혈을 감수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동편지파의 약속은 동편의 비옥한 토지를 얻은 것에 대해 충분한 대가를 지불하겠다는 결단이었습니다. 이로써 그들은 서편지파의 마음을 얻게 됐으며 그로 인해 이스라엘 공동체는 더욱 강하게 결속되었습니다. 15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신 것처럼 너희 형제들에게도 안식을 줄 때까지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차지할 때까지 너희가 도와야 한다. 너희는 그 후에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강 건너편 곧 해돋는 쪽으로 돌아가 너희 땅을 상속할 것이다. 여기서도 안식은 거처를 정하고 쉬는 것, 즉 안정적인 정착을 의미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여호수아서 문맥에서 안식은 가나안 정복과 땅 분배를 마친 후에 찾아오는 평화로운 상태를 나타냅니다. 형제들이 안식을 다 누려야 동편 땅에도 안식이 찾아올 것입니다. 18절 누구든 당신 말을 거역하고 당신이 우리에게 명한 모든 것을 듣지 않으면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거역이란 단어는 반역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여호수아의 명령을 거스르는 것을 여호와께 대한 반역으로 간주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이 단어는 모세가 출애굽 1세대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저지른 범죄를 묘사하면서 사용한 단어입니다. 여기서 백성들이 모세가 자신들에게 사용했던 개념을 다시 사용하는 것은 그들이 여호수아를 모세처럼 여기겠다는 것입니다. 앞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했던 동행에 대한 표현이 백성의 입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를 격려하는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큰 전쟁을 눈앞에 둔 백성들이 실제적인 전투 준비보다도 리더에게 믿고 순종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투에 앞서 이 전투에서 진정 무엇이 중요한가를 잘 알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거룩한 전쟁에서는 전쟁에서 사용할 무기를 준비하는 것보다 전쟁의 주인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가나안 땅 정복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땅이며 동시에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취해야 하는 땅입니다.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 머무는 조건은 언약의 충실성입니다. 그것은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럴 때 들어간 땅에서 참된 안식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땅이 안식을 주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한 자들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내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얻기까지 약속을 충성스럽게 붙들고 순종할 때 전쟁이 그치고 유업을 차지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